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제 함께 갑니다. 같이 함께 강릉을 바꾸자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선수를 교체하고 그럼 우리의 내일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강릉은 보수적인 도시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권성동 후보의 사선 십육 년 동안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돌이켜 자세히 사, 살펴보면은 어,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가 알고 있는 이율곡 헌안, 허-, 헌안설원, 그 다음에 신사임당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개혁적이고 혁신적인 분이셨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강릉은 삼국을 끝내고 고려를 만들 때 고려를 창건했던 그 힘의 발원이었습니다. 그것보다 더 올라가서 강릉은 새로운 불교의 신앙, 어, 그것이 이곳에서 만들어졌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국시대를 해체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강릉 김가의 꿈과 희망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저는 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면은 우리의 지금은 한 점에 불과할 것입니다. 흔히 존경하는 강릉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두려워 말고 변화와 민주개혁이라는 닻을 올리고 찬란한 강릉호를 책임지고 운행할 운명을 우리 당당하게 맞이합시다. 괜찮죠, 여러분? 네. 대한민국은 지금 침몰하고 있습니다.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몰령치로 일관하고 그 책임을 국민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안보와 외교 참사는 물론이고 실물 경제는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삶의 어려움은 즉각적으로 해결되어야 합니다. 검찰 독재의 칼날 속에서 많은 분들이 말하는 것조차, 것조차 두렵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윤석열 정부의 심판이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촛불을 들었던 그 마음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오늘을 책임지고 내일의 희망을 만들어 갑시다. 대한민국의 지금은 우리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네. 우리 강릉을 한번 돌아봅시다. 권성동 후보의 왕국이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시민은 주인에서 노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역경제는 처참하고 참혹할 정도로 몰락하고 있습니다. 사천영국 주문진의 강릉 북부 지역은 문화관광의 중심지로 성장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더욱 위축되어 이제는 폐기물 매립장까지 들어온다고 합니다.
강릉의 남쪽 강동 옥계 지역은 또 어떻습니까? 텅텅 빈 산업단지를 바라보며 시민들의 마음은 오죽할 것이며 석탄발전소의 연기와 소음으로 시달리는 동네 분들의 아픔은 누가 해결해 줄 것입니까? 소상공인, 자영업 종사자들의 어려움은 하루하루가 심각하여 이제 시내 상가들이 문을 닫고 건물이 비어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시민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이 없는 정치가 지속된 결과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같이 함께해서 선수교체를 합시다. 따뜻한 사람, 겸손한 사람, 오직 강릉을 가슴에 품은 남자 김중남이 민주당과 함께 시민과 함께 손을 잡고 전진하고 승리하겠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찬란한 강릉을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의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